1 입장.
어? 안 보이네, 내 정리니까. 아,
아, 됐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방송 켜졌나요?
네.
네.
시임이 깔자. 오케이.
저기 있어 왜?
둘 다.
걸었어요.
지금 준비하세요. 거세요. 와, 오세요, 지금.
어, 뭐야?
30초에 빠지시, 어?
바로 데카 까였는데?
오, 씨.
아, 뭐야, 몇 개 까였어?
노바, 아, 아, 손절을 받았다.
뭐야?
이거 왼쪽으로 빼야 돼요.
23초에 빼세요. 손님 먼저 빠지치고 지금.
왼쪽 방향으로 빼세요.
23초에 끝나요. 정민아, 너도 빼. 프리드 끝났어.
뭐야, 이거 왜 이래? 이번 거.
bind가 안 들어갔네?
시작하자마자 두 개 까였어.
깔리자마자
저도 4개 까였어, 4개.
이거 burden 있으신 분들은 burden 스위칭하세요.
감자.
반피. 똑같네?
이번 거 3분 뒤에 갈게요.
반피 딱 반피요.
3번 극딜이요?
네네.
bind가 안 걸리는 현상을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아, 씨.
그거, 이게 속박이 좀 뭐라 해야 되지? 판정이 늦다 해야 되나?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
나도 제대로 걸렸다고 생각했는데.
벽,
올라와요.
음.
벽.
이거 반피 깔 수 있으려나? 못 깔 것 같은데.
제대로 걸어야 될 것 같은데. 전혀 움직이는 건 안 움직이는 건 똑같은데?
아, 데카 진짜 어이없네 이거.
감자.
곧 번개 떨어져요. 조심.
이것도 너무
벽.
오른쪽으로 가면 어그로 끌리니까.
스프 55초요.
번개. 감자 침착하게. 다시 돌아와.
아마 다음 번개 끝나고 가면 될 것 같아요.
배 아프다.
해도 쿨 돌았구만.
저 20초.
해도 가능?
네.
20초만요, 10초만, 10초만.
아직 안.
감자.
8초요.
또 감자.
뭐예요?
<clears throat> 해도 정 풀렸어요.
이거 번개 이거 왼쪽에서 좀 잘 붙어 있어야 될 것 같거든요.
풀렸어요.
스프 20초.
네.
퐁퐁이가 먹이를 먹었네. 저 on이요?
안 돼, 이제 가면 번개 떨어질 거예요.
5초 뒤에 on이에요.
감자.
번개랑 같이 올 거예요.
오른쪽으로 넘어가면 안 될 듯?
지금 김버프 미리 올리세요.
네.
스프도 올려주세요.
가이드.
네.
오케이. 저 번개 풀리면 바로 뛰어갈게요. bind 넣으러.
네.
벽.
벽 조심.
Go.
노바 준비.
감자 조심하세요. 넘겼어요.
아, 왜 또 까이냐?
뭐야, 나 이거 안 켰네? 가면서 엠버를 썼어야 됐어.
엠버 같은 것도 어지간해서는 15초 넘으니까 그냥 극딜 올릴 때 올려.
그래야겠어.
다 못 써, 어차피.
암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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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 암흑이요. 암흑.
스님이
스임이 올리세요.
응, 올려.
파운틴 깔았어요. 녹스.
가운데로 들어가자. 오케이.
녹스. 아, 씨발.
눈 나왔어요.
이제 감자랑 사선 대비하세요.
빠질 준비.
아무
암흑.
암흑 풀렸고.
암흑.
플림 이제 곧 같이 떨어질 것 같아, 감자.
오케이.
응.
감자 먼저 와요.
의지 눌러.
안 눌렀어. 피했어.
잘했어.
사선이 자꾸 밀리네.
화선 왔어요.
사선 지나고 바로 권능 대비해야 돼요. 가운데로 모여주세요.
네.
이제 손볼 준비.
오른쪽.
오른쪽.
아, 오른쪽이요.
오른쪽.
이거 그냥 네 180초 그냥 맞춰서 나도 넣는 게 낫나?
이번 거 평딜이에요.
프레이 맞춰서?
일단 다음 거에 프레이
응.
넣을게요.
암흑이요.
맞춰질 거예요.
네.
39초.
Fountain 지금 안 깔려있는 것 같아요.
네, fountain 없어요.
응.
깔았어요.
없어요? 눈.
이제 다시 감자랑 사선 대비하세요.
감자 맞기 전에 의지를 써야 되는 건가?
어.
화선
감자 떨어져.
사선 와요.
물약.
헬.
암흑.
띄엄띄엄 와요. 전체 녹스예요, 이거.
거기서 버텨.
아!
아, 쳤었는데.
가운데 가자, 바로. 파운틴 먹어.
오케이. 피 찼어.
어.
극딜 20초. 권능 끝나고 극딜인가요?
네네.
오케이.
30초.
이제 권능볼 준비해야 돼요.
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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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이요. 버프들 미리 다, 네, 버프들 미리 다 올리세요.
긴 거 미리 킬게요.
스프 이제 몇 초 남았죠?
15초요, 이제.
네, 돌면 바로 써주시면 돼요.
네.
소컨 안 올렸다?
18초.
암흑.
아무.
정민아, 소컨, 엠버.
사선.
사선. 감자.
감자도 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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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 잘 눌렀어.
아.
아씨.
너 창조 있어. 맞아도 돼, 저거.
아파서.
사선은 맞으면 안 돼. 녹스는. 파운틴.
먹었어. 노란 쪽.
오른쪽으로 빠져.
이게요? 어우 씨발.
너 권능 준비인가?
아.
아, 이 타이밍 못 잡았네.
의지 눌렀으면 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이요.
어, 오른쪽.
감자요.
감자 조심.
감자 조심.
아, 야, 뭐야.
아 뭐야. 아 오른쪽이야?
아, 렉 걸려가지고.
왜 벗기자, 정민아.
태연아, 오른쪽. 아, 무조건 썼네.
아 나 오른쪽인데 씨발 왼쪽으로 갔네 미친.
웨퍼 그냥 바로 써서 딜해, 그러면?
아니, 아니. 프레이 맞춰.
이번 거 평딜이에요.
이렇게.
뭔 얘기야.
형들만 해.
나무.
Fountain 깔았어요.
어, 아, 좀 더 왼쪽으로 갔어야 했네.
감자 조심. 사선이랑.
사선.
사선 왔어요. 의지 있어, 얘를 다. 아끼지 말고.
응.
감자.
아, 이스케이프 잘 쳤다.
텔.
암흑이요.
암흑.
저 아직 안 풀렸어. 아, 풀렸어요.
그랬어요. 네.
타이밍. 아씨, 앞으로.
이제 곧 권능 봐야 돼요.
가운데.
가운데요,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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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 혹시 몇 초 남았죠?
저 1분 넘게 남았어요.
1분 다음 것 때 넘기죠.
웨퍼 눌러, 정민아.
Fountain 깔았어요.
이번 거까지만 평딜 할게요.
오 암흑.
암흑이요.
나무, 나무.
풀렸어요. 곧 사선 나올 듯?
감자 조심. 사선이랑. 지금 오른쪽 빠져서 리레 끼자.
감자 나왔지.
감자 어차피 오른쪽 끝은 안 오거든?
아야, 잠깐만.
아, 까비.
이거 뭐야, 이거 혹시.
아이고.
어우 씨.
왜 손 떨리는 거지? 권능 봐야 돼.
이제 권능 봐야 돼요.
스프 20초요. 스프 20초.
네.
아, 뭐 빨리 왔다.
가운데.
마무, 마무, 마무.
권능볼 준비.
오른쪽?
오른쪽.
네.
오른쪽.
버프들 다 올리세요, 지금.
극딜.
끝나면 스포 on이에요.
네. 바로 들어올리시면 돼요.
그거 영웅분들 안 올려도 되나, 프리드?
네, 일단 좀 기다려야 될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오른쪽 끝으로.
Fountain 좀요.
알았어요.
어.
사선.
넘길게요.
의지 있어?
오케이.
아, 이거 맞냐?
안 맞아, 안 맞아.
초반에 fountain 없어요.
와, 씨.
아,
오자마자 미친.
아, 두 개 깔렸다.
슬로우 없어요.
슬로우 할게요.
오케이.
슬로우 깔았어요.
흡입.
아,
사선.
사선.
Fountain 깔았어요.
아픈 걸.
Fountain 먹어. 먹어, 먹어.
아, 이걸 빨리 나가겠는데?
흡입.
아, 씨발.
감자.
감자요. 왼쪽 큰 거 있나요?
그래서 확인해 볼게요. 큰 거 있는 것 같아요.
왼쪽 이동하세요. 위로.
그런 거 없었어.
아, 미친, 이게.
하나, 둘, 셋.
내리세요. 내려, 정민아.
지금 리브라 몇 초 남았죠?
리브라 돌았어요.
사선 넘기고 2분 올리세요.
아, 두개 남았어.
아, 아니.
이제 2분 올리시면 돼요.
아파요.
프리드도 쌓아주세요, 지금.
슬로우 걸었어요.
프리드 1.
스임미. 오른쪽 큰 발판.
감자예요. 터질 거예요. 안 터지네.
그냥 스택 5stack이야.
슬로우 안 걸린 것 같으면 쓸 거예요.
슬로우 걸었는데?
안 걸린 거 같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없어요, 지금.
다시 걸게요.
퍼지 안 걸려.
슬로우 걸었어요.
네.
사선, 사선, 사선.
오른쪽 큰 거 있어요, 발판.
프리드.
아, 눌렀어.
올라가.
밀치는 거 조심. 권능 10초 남았어요, 이제. 오른쪽 거 쓸게요.
아, 씨발. 제기랄.
권능, 리레야.
정민아, 리레 바꿔놔.
10초.
아, 오케이, 오케이. 빠르네.
다음 거 평딜이에요, 일단.
지금 스택
아, 아래로요.
무적기요.
무적기. 쓸까, 그냥? 써야겠다, 이거.
안 써도 되는데. 아.
아니, 아니, 안 맞았었어. 바로 쓸게요.
아니요, 이거 프리드 맞춰서 쓸 거예요.
아, 그래요?
했는데. 센 거.
일단은 하죠. 이번 거 평딜이에요, 다른 분들은.
아, 잠깐만. 피하고 때려.
감자 조심. 의지 눌러.
눌렀어.
레이저 보이면? 오케이.
한 번 더 눌렀어.
한 번 더 눌러. 잘했어. Fountain 먹자.
또 깔았어요.
아,
프리들 짜세요.
너무 너무 오른쪽에 있는 것 같아요.
아, 못 눌렀다, 프리드.
저 끝났어요.
너무 너무 오른쪽에 있는 것 같아요.
왼쪽 큰 거 있나요? 권능 20초 남았어요.
지금 위치 나쁘지 않아요.
왼쪽 큰 거 있어요.
근데 더 들어가면 안 돼.
지금 미리 이동하죠.
왼쪽으로.
위치 뺄 거면 이동하죠, 왼쪽으로.
아이고, 나 제가.
와, 이게 와.
와, 레이저.
화산?
저거 발판 쳐.
와, 씨발 이게.
정민아, 위에 있는 거.
아,
어. 싸다고 조심하고.
권능 곧 와요. 왼쪽으로 이동하세요.
바로 빼야 돼. 바로 빼.
무적기요.
무적기. 혼란 조심.
아, 뭐야?
와, 씨발 이게 나가졌어. 아, 미치네.
어, 뭐야! 하하하.
약간
씨. 리얼. 이래서 무적기 쓰라는 거구나. 저 위치에서.
이거 프레길이기는 한데 위치가 안 좋네.
저 독딜이 지금 저는 못 넣을 것 같아요. 아까 먼저 써버려서.
저게 몇 분 남은 거죠, 극딜이?
많이.
많이.
키 어디에 있지? 아,
화선?
하나 누나 위에 발판 있어.
오른쪽 있어요.
올라가도 돼? 센 거?
아파요? 흡입.
아이고.
사다리 레이저 오면은 바로 의지 눌러.
권능 20초 남았어요. 오른쪽 거 써야 돼요.
오른쪽 발판 쓰자.
오른쪽 거 써야 돼요?
네.
어, 들어가 있어.
센 거요?
싸다고 조심하고.
10초 남았어요.
감자.
위로.
겹쳤어? 올라가.
밀치는 거 조심.
아, 안 되겠다.
창조 뭐야?
창조 걸렸어.
아웃 아웃 아웃.
의지 아무것도 없다.
이거 극딜 올리실 거면 지금 올리셔도 돼요.
아, 왠지 있었는데.
창조 있어.
아,
하하.
가겠다.
아, 살려줘.
일으킬라는 쓰지 마. 어, 일으킬라는 쓰지 마. 보스만 올려.
아니면은 이거 bind <clears throat> 제가 한번 더 쓸까요? 깜짝이야.
혼란 조심. 물약 쿨, 물약 눌러. 물약.
1페이지 때 원 무적기를 쓰고서 같이 가서 어그로 잡다가 bind 하는 건 어려울려나.
죽었다.
저도 그게 제일 낫다 보거든요.
지금 보면은 은월 bind가 깔아두고서 판정이 살짝 좀 느려가지고 얘네가 완벽하게 걸려도 좀 이동할 때도 있거든요.
맞아요.
직업 특성상 어쩔 수 없는 거라.
음, 어렵네.
정민이가 딱 녹아들고 있으면 좋은데.
아, 직업이 개 같아가지고.
그러니까요.
빼자. 그냥 때리지 말고 오른쪽 가.
와원 무적기 10초인가?
15초예요.
12초인가 그럴 거예요.
아, 1이네, 그래도.
마스터하면 13초.
해볼만은 한 시간인 것 같은데.
헝! 개새. 어,
오,
오른쪽.
너 피 빨아, 피 빨아.
발판.
안 받아줘.
존 안에서. 지금 들어가자마자 빨아. 레이저 맞으면 안 빨려.
이거 본능 아니야?
이아일링 빠졌어요.
오른쪽 거 쓰자. 무적기. 무적기 있어? 아끼지 말고.
미아이 링크.
지금 쓰면 안 돼. 싸다고 보고 써. 지금 써.
아, 이렇게 생겼어.
프리도 왔어. 싸자. 천사 조심하고.
포션 드시고. 오케이.
헐!
야,
아, 저 왜 게이바다.
해바라기 같은데, 해바라기.
역시 프리드. 키면 죽는다.
과학인데 저건.
너도 러버펜 달라 해.
킬각 없네.
남겨주세요.